레퀴엠이 안 오지?
여인이.
레퀴엠이네?
응, 사람 못 쓰고.
나 무시해. 나 그냥 레퀴엠 홀딩하는 거야?
어, 미친 대박.
어, 뭐야. 나 여러 명 물었어. 이거 어쩌지? 뭐야, 뭐야. 뭐 죽인 거야, 나.
강투, 강투.
아니, 나는 레퀴엠만 물었는데 갑자기 나이오비 나한테 날아옴.
이제 재수없게 강투 맞고 걸려갈리로.
애니 아까 제 아이작 못 때리는 거 봤어요, 제가? 너무 당황해서? 스킬 못 맞춰서 막 이상한 데 때리. 아이작이 나이 압이 안 물면 병신이다.
아니면 겁나
아, 욕먹지 마, 이 새끼야.
개빡치.
저 마틴 존나 이상하게 이렇게.
저럴까 방 왜?
물 먹어, 방 파놓고.
미친 새끼. 뭐 안 사?
저 새끼 저랑 신화도 같은 데 봐야 계속.
살을 하세요.
예.
이제 온다, 레퀴엠.
야,
레퀴엠이 온다. 왜 안 오는 거지? 왜 안 오는 거야? 너답지 않아. 저 새끼도 날 놔주네?
재료 국방이야.
쟤네 지는 이유 재료 국방이라서 같아.
아, 약간 재료 이거
나 거기는 나비 물면 언니가 때리나? 아니.
아니, 못 때려.
와이존 가지 말랬다.
어, 일티에. 이 새끼야, 이거 철거반 네가 빌지 말라고.
저거 핑 보고 막, 마치 이러고 있어.
네, 이 새끼.
아, 자네트 개무리해. 리사가 또 핑 찍잖아. 왜 이러지?
목소리 뭐예요? <laughs>
실패. 아니, 제발 더 들어와. 더 들어와, 친구야. 뭐야, 뭐야, 뭐야? 거기서 싸움 이득인데? 나한테 이 자식아. 안 돼, 저건 안 좋아. 오, 얘 나한테 왔으면 좋겠다.
이상문자.
이 새끼 나한테 있으면 이득. 나한테 안 와도 돼, 나한테 안 와도 돼. 나 이거, 얘, 나, 걔 맘만.
상대 봐.
용성
와, 나 아무것도 안 해도 이기네.
무서워.
어떻게 떴다고?
썼냐고.
안 떴어, 안 썼어, 안 썼어. 용성 있어. 근데 그 새끼 걔 호구야.
아, 뭐.
어, 걔 살아났다, 아이작.
돌아올 수 없나요?
걔 림 먹네, 용성락. 용성락 레벨 왜 저렇게 높아?
입만
용성락 한타 안 해서.
못 피해요, 근데.
용성락 그거네. 한타 안 하고 만렙 찍는 전략이네. 더럽네. 아이작 올 것 같은데.
왜 올라가?
얘네 왜 이렇게 몸 사려? 한타 좀 해. 도라이야.
뒤졌으면 좋겠다.
나엽이 왜 없지?
저기 있다. 이거 밀면 되겠다.
언니 조심해. 아이작한테 물린다, 언니는.
나만 쓰레기 안 물려주네.
그 왼쪽에 올 것 같은데. 아니, 얘네 한타라는 거야.
안 와, 안 와.
어, 미친, 뭐야. 아, 여기서 가면 안 돼.
누군지 모르.
에바, 에바, 에바. 나 안 죽어. 나 쫓아냈어.
드래곤! 드래곤!
못 맞췄네.
나이스, 나이스. 언니 죽겠는데, 이거?
쓰레기?
아니? 이걸 살아? 아니, 이걸 살아? 언니, 이거 나 언니 살았겠는데?
아이, 오,
이거
와, 다 죽었어.
이건 어쩔 수 없었다. 아이씨, 나 완전 개 망했는데 우리 팀 살리네, 이걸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니, 저 용서락도 한탈 안 해, 아예. 노덴스 아니야?
나 영상 꺼졌잖아. 못 맞춰서 그렇지.
쐈는데 못 맞췄어.
못 맞췄다고, 거기서?
언덕에 맞췄나?
미친놈이네?
왜 못 맞췄어?
맨날 나만 치다가 내가 범위 밖으로 벗어나서
무슨 맞히는데 하는 게 뭐예요?
1초
은근히 명들이로.
참. 저 새끼가 립만 안 먹었어도 나도 한, 오라프 정도 레벨 찍지 않았어? 아이, 뭐야, 자네트 이거 머리 너무 높다.
좋아, 좋아. 나 여기서 싸우면 된다. 아니, 얘들아. 마티나. 마틴 새끼야.
드래곤, 드래곤.
아, 미친. 이걸 내가 맞네? 이 마틴 새끼 궁밖에 안 쓰는데?
아, 미친놈아, 이거 안 해야 될 거 아니야.
아니요, 죽겠다. 그냥 집에 가, 집 가. 위험스. 아, 제가 나댔어요. 마틴이 문 줄 알고. 지송지송.
저기 나비 있다.
아니, 마틴이 나랑 합이 안 맞아. 마틴 나랑 같이 이니시 거는 줄 알았는데 저 새끼 뒤에 도망가 있어.
저러다 한번 물려서 까여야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뭐 하는 거야, 이 새끼. 안 돼, 레벨 46이라 죽으면 안 돼요.
뒤져라.
그냥 죽었으면 좋겠다.
아니, 너무 사심으로 죽인다.
저 새끼가 없어야 이 립을.
이거 우리 초열 있으니까 쟤 죽이고 물자. 들어오는 거.
아니, 근데 이거 좀 무서워.
야, 나 스킬이 없는데?
우리 초열 있으니까 이거 내가 버티기만 하면 돼.
에버,
이거 나 타워 앞이고 그래서 다 버티게 된다고.
얘네 지금 나 못 봐.
나이오만 살려.
돈이 없어서 죽겠다.
아, 진짜. 개드는 미친.
아니, 저 새끼, 저 새끼. 아, 진짜, 진짜. 액세피.
이게.
아,
마지막 악장이
걔 공성인데?
공성 먹지 왜?
아니, 마비 안 걸려. 마비 걸려야 돼, 걸고 있어.
아, 미친. 네? I don't want to 한타.
아, 오케이, 오케이. I go out, go out. Thank you, thank you.
보자,
너 못 들어가나? 호자 못하나?
보자 커.
호자 오겠는데, 이거?
보자야.
아, 호자 새끼야.
안 오네.
개멍청해.
맨날 쟤네 오전만 존나 잘하고.
오늘 공연은 취소야.
우리 왼쪽에 리비다 먹자.
음, 뺏어 먹어야 돼.
마틴 죽었으면 좋겠다.
마티, 우리 파티 아니라서 빠지는 게 느려요.
아니, 그냥 캐릭터 처음부터
아니, 왜 공지가 아니라 철거반이 부수냐고.
어, 처음 되겠네.
응? 언니 거기 있을래? 그냥?
어? 저거 가면, 쟤 가면, 호자 가면.
멜로디야.
너 호자, 어, 씨발, 나 보이나?
괜찮은데?
나이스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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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! 몰아!
잠깐만, 나, 어, 나이스. 나도 저 공고 나, 나이스, 대박, 대박, 대박.
우와!
나 완전 랭커다. <laughs> 이 새끼 왜 안 죽음?
나 금방 차고가 왜 못 잡았냐?
왜 내 피엠이 안 돼?
아, 나 뭐 먹고 있는 거야, 지금? 아니, 호자 서 있는데 왜 맞지?
나 얘네들한테 안 죽는다? 헉! 나 죽겠다. 헉! 나 죽겠다. 오케이, 오케이.
와, 내가 간다, 내가 간다.
어퍼, 어퍼. 나 엑셀 빨았다. 오케이. 야,
이야, 너무 깔끔하다.
완전 클린하다, 클린해. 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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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론.
너무 어딨어요? 이거 아이작인데?
제정신 아닌데.
내가 불편했지.
<laughs> 정의구현.
아름다운 소리야.
이 리사 때리려다가.
초클린.
아, 아까 언니 거기 안 내려간 거 대박이었다. 어떻게 거기 원딜 둘이 왔지? 나?
하얗게 불태웠어.
병신같이.
아니, 오른쪽에서 근데 아이작시에 내가